안녕하세요. 교통사고 전문 로펌 윤앤리의 이길우 변호사입니다. 요즘 날씨가 부쩍 많이 더워졌는데요. 코로나 때문에 마스크까지 너무 힘든 시간인 것 같습니다. 저희 구독하시는 여러분들도 건강에 유의하시고 코로나도 조심하시고 꼭 그렇게 잘 지내셨으면 좋겠고요. 그럼 여러분들 응원하면서 오늘 이야기 시작해 볼까요? 운전을 하다 보면 때때로 내 차가 아닌 다른 사람의 차를 운전하는 경우가 종종 생기게 돼요. 뭐 예를 들어서 장거리로 여행을 하다 보면 뭐 이제 친구의 차를 타고 장거리로 여행을 하다 보면 뭐 너무 이제 혼자서 운전하기 힘드니까 뭐 번갈아 가면서 운전을 하게 되는 경우, 뭐 이런 게 대표적이라고 할 수 있겠죠. 근데 이렇게 내가 운전을 하고 그 자동차에 일정한 운전자에게만 보험이 적용되는 그런 한정 특약들을 하는 경우들이 있어요. 뭐 가령 부부 사이의 운전만 보상을 해주는 부부 한정 특약이라던가, 아니면 뭐 24세 미만 운전자는 적용이 안 되는 그런 한정 특약이라던가, 그런 연령에 따른 뭐 한정 이렇게 시키는 그런 특약들이 있는데, 자, 예를 들어서 부부 한정 특약이 돼 있는 자동차를 친구와 타고 가다가 내가 이제 운전을 하는 상태다. 그러면 일시적으로 내가 운전을 하는 동안에는 이 차는 보험이 안 되는 그런 자동차가 돼 있는 상태가 돼요. 자, 이럴 경우에 가다가 만약에 사고가 났다. 그러면 손해배상 책임이 어떻게 될까요? 일단 내가 운전하다 사고가 났으니까 당연히 제가 뭐 배상 책임을 지게 되겠죠. 누군가 다쳤다면. 근데 문제는 이 사고의 정도가 가볍지 않다고 했을 때, 즉 손해배상 책임이 금액이 어마어마하다 했을 때 보험이 적용되지 않는다는 그런 큰 문제가 생길 수가 있습니다. 보험이 적용이 안 되면 내가 온전히 그 손해배상 책임을 다 져야 되는데 그 금액이 막 1, 2억, 3억 뭐 이렇게 된다고 하면 큰 낭패가 되겠죠. 오늘은 이런 경우에 대해서 좀 알아보려고 하는데요. 이런 위험성 때문에 만들어진 상품이 바로 다른 자동차 운전담보 특약이라는 겁니다. 지금부터 이제 편의상 타차 담보 특약이라고 줄여서 부를 텐데요. 말 그대로 내가 운전을 했을 때는 보험이 적용되지 않는 그런 차량을 운전하다가 사고가 나면 내가 내 차를 위해서 가입한 보험사에서 그 손해에 대해서 보상을 해준다라는 내용의 특약을 말하는 거예요. 그리고 이 특약은 자동차 보험을 가입하실 때 무보험 자동차 상해 담보에 가입하면 자동으로 가입되도록 그렇게 약관이 돼 있어요.
자, 무보험 자동차 상해 담보, 이건 또 뭐냐? 궁금해하실 수 있을 텐데, 이거는 이제 내가 다른 차량에 의해서 피해를 입었는데 그 차의 운전자가 보험에 가입을 안 해놓은 상태인 거예요. 그러면 상대방 차량에 보험사가 없기 때문에 제가 그 손해를 보전받기가 어렵겠죠. 그럴 때 내가 가입한 보험사에서 이제 손해를 전보받을 수 있는 그런 특약을 말하는데, 이 특약에 가입하면 타차 담보 특약에 자동으로 가입되도록 그렇게 약관이 설계되어 있습니다. 자, 조금 더 구체적으로 이제 예를 들어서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 제가 이제 친구 차를 운전하다가 그 한정 특약이 돼 있는데 보험이 적용되지 않는 상태에서 사고를 냈어요. 그래서 상대방 이제 피해자가 생겼죠. 그 피해자가 뭐 큰 상해를 입어가지고 총 손해배상금으로 지급해야 되는 금액이 한 3억 원 정도가 나왔다고 생각을 해보죠. 그러면 일단 이런 무보험차 사고의 경우에 상대 차량에 가입되어 있는 책임보험, 그러니까 내가 운전한 차량에 가입되어 있는 책임보험 한도에서는 보험금이 지급이 됩니다. 근데 이게 대인 피해에 대해서는 사망사고일 때 1억 5천 정도가 지급되도록 돼 있어요. 근데 상해의 경우에는 상해 등급에 따라서 다른데 예를 들어서 한 3천만 원 정도 보상이 된다고 생각해 보죠. 그러면 이 피해자한테 3억의 보상금이 지급이 돼야 되는데 책임보험에서는 3천만 원밖에 지급이 안 돼요. 그럼 2억 7천만 원에 대해서는 제가 책임을 져야 되겠죠. 그런데 제가 만약에 타차 담보 특약에 가입이 돼 있으면, 그러면 내가 운전을 해서 사고를 내서 발생한 피해자에게 내가 가입한 보험사에서 이 나머지 2억 7천만 원에 대한 보험금을 지급한다는 겁니다. 자, 조금 헷갈리죠? 자, 이제 차가 내 차가 아니에요. 내 차가 아닌 차로 운전하고 가다가 내가 사고를 냈는데, 그러면 그 차량의 주인인 친구가 가입한 보험사에서는 보험금 지급을 안 해줘요. 예, 그리고 손해가 발생을 3억에 했는데 책임보험 한도까지는 그 친구가 가입한 그 차에 가입한 차량에서 보험금이 지급되는데 3천만 원밖에 지급이 안 된다는 거죠. 그럼 그 2억 7천만 원 내가 운전을 했으니까 내가 책임을 져야 되는데, 내가 타차 담보 특약에 가입돼 있으면 내 차를 위해서, 내가 운전하는 차를 위해서 가입한 보험사에서 그 피해자에게 2억 7천만 원 보상을 해준다는 겁니다. 자, 여기까지 타차 담보 특약에 대해서는 조금 이해가 되셨나요? 그러면 이제부터 저희 사무실에서 처리했던 사건 중에서 이 타차 담보 특약에 관련된 쟁점이 문제가 돼서 16억 배상을 받은 판결에 대해서 소개를 드리는 시간을 가질 테니까요. 계속 시청 부탁드립니다.